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어, 참쉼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쉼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교제와 소통, 그 사귐을 누리며 또한 어, 그분 안에서 인간이, 인간이 지음받은 그 목적과 그 정체성과 그 신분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삶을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창조 때 본래 가졌던 그 상태, 어, 그, 그것이 뭐냐면은 사람이 제일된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어, 이 상태에 이른 것이 예수님께서 말하는, 말하는 이 쉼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안식이라고 이야기하죠. 어, 성경 최초에서 안식이 거론되는 때는 바로 창세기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여섯째 날까지 창, 어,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죠. 빛과 궁창, 땅과 해와 그 조류 동물, 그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일곱째 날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어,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안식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즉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그 안식을 하셨던 이유는 하나님 자신의 그 목적과 계획대로 그 모든 창조가 이루어졌기 때문이며 그가 지으신 모든 만물과 그 피조물들이 어느 하나 그 흠잡을 것 없이 완벽했기 때문입니다. 어, 따라서 이 안식은 어, 그 창조주 되신 하나님과 또 피조물 된 우리와의 그 상호적인 그 관계에 있음을 예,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지음받은 그 온전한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안식의 상태로 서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 또한 안식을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어, 하지만 인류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창조 때 사람이 가졌던 본래의 그 지위, 목적, 그 정체성이 깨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류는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끊임없이 그 우상 숭배를 하는 그 불신앙을 저지르게 되고 자기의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그 불순종하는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목적하신 그 삶대로 살지 못하는 그 안식이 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간을 내버려 두지 않으셨죠. 인류의 우리가 가진 그 죄와 수치를 제거하여 주시어 다시금 하나님께 마주하게 하시는 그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구속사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안식을 누릴 수 없는 우리 인간에게 다시금 안식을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 날 병을 고친다라고 그 비난하는, 예수님을 향하여 비난하던 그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어, 사람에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안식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서 마땅히 그 하나님의 그 진노, 그 죄의 진노 앞에, 그 하나님의 공의 앞에 마주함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맞이해야 할, 맞이해야 했던 그런 처지인 것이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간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안식하실 수 있도록 그 회복하기 위하여서 우리 가운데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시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약속하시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 가운데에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에 성육신하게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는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 따라서 하나님께서 구약 백성에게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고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 어, 이게 단순히 어, 주 육 일째 해라, 그 일하다 하루 쉬어라 이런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어, 모든 일을 뒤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을 바라보는 일을 최우선으로 하고 또 그분과 교제하며 그분을 즐거워하는 그 우리 인간 창조 목적, 그 원래 목적의 상태로 우리가 나아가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 궁극적으로 영원한 안식을 우리가 소망하는 그 은혜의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던 것이죠. 어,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어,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가실세라는 이 원어를 보면요, 이게 수동형으로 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외부적인 그 상황과 환경, 그 요인에 의하여서 밀밭에 가셨어야 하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어, 일 절 후반절에 보니까 아까 어, 예수, 어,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배가 고파 굶주린 제자들의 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고 밀밭으로 가신 것입니다. 어, 제자들이 여기서 시장하다, 이것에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뭐냐면은 단순히 제자들이 배고픔을 느낀 게 아닙니다. 그들의 생명이 직결되는 그 극심한 그 굶주림의 상태를 제자들이 느꼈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의 굶주림을 해결하여 주시기 위해서 밀밭에 데려가 이 제자들이 손으로 이삭을 잘라 먹게 하시는 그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그 은혜를 제자들 가운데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어, 사실 이 은혜를 베푸시는 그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그 예수님은 어, 예수님의 그 은혜는 어, 구약 성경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이십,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고 계시죠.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는 낫을 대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 굶주린 자들이 생명을 보존하고 이어갈 수 있도록 어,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은혜를 구약 성경에서 신명기를 통하여서 어, 명령을 하시고 그 율법을 제정하셨습니다. 어, 곡식밭에 낫을 댄다. 어, 이것은 뭐 지금으로 치면은 어떠한 뭐 탈곡기 트랙터를 가져와가지고 다 남의 밭을 털어버린다 이런 말인데, 어, 그것은 결국에는 이제 탐욕, 그 남의 물건을 도둑질하는 이런 행위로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금지하셨지만은 어, 하루하루 먹고 살 수 있도록 손으로 남의 밭에 가서 그 이삭을 베어 먹는 행동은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습니다. 어, 그러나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러한 모습을 본 바리새인들이 이게 좀 탐탁지 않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항의를 하죠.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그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누구입니까? 어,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던 당시에 어, 엄격한 그런 경건주의자들이었습니다. 어, 그들의 그 전승에 따르면은 그들은 안식일에 일로 규정되는 그 세부 행동을 서른아홉 가지나 지정해 놨다고 해요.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어, 이런 것이 있어요. 그 안식일 날 어, 구백 미터 정도까지 걸어가는 것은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근데 이제 구백 미터에서 한 발짝 더 갔다. 이제 구백 점 일 미터 이렇게 됐다. 어, 이건 안식일을 어기는 행동으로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어, 또 어떤 것이 있다면은, 있냐면 그 안식일 날 전쟁을 하는 것. 이것도 노동으로 보아서 어, 전쟁을 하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인 그 사건을 보면요, 안티오쿠스 사 세가 어, 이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위해서 전쟁하며 쳐들어옵니다. 언제 쳐들어오냐? 바로 안식일 날 쳐들어오는 것이죠. 어, 안식일 날 쳐들어오니까 유대인들은 아, 전쟁을 하면 안식일을 어기는, 어기는 거니까 안 돼. 이런 이제 강박관념에 이렇게 사로잡혀가지고 그들의 그 위협 가운데에 어, 손도 못 쓰고 바로 멸절하게 되는 그러한 어, 비참한 비극도 일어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렇게 어, 율법을 지키는 그런 것에 열렬을 다했던 이 바리새인들, 그들의 전통에 의하면은 안식일 날 이 이삭을 손으로 자르는 이 행동 또한 안식일을 어기는 그 노동의 활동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어, 제자들의 이 잘못을 묻고자 예수님께 항의를 하였던 것입니다. 어, 이들의 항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의 예를 들어서 답변을 하시죠. 어, 먼저 삼, 사 절에서 다윗의 예를 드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야, 너희들 다윗과 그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그들이 배고플 때 한 일을 너희 구약성경에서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어, 그들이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말고는 먹으나, 먹으면 안 되는 그 진설병을 그들이 먹고 배고픔을 해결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 다윗이 자기를 그 죽이려는 그 사울의 위협을 피하여서 어, 도망한, 도망간 것이 도망간 것이 그 놉 땅의 그 제사장 아히멜렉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가서 이제 어, 이야기를 하죠. 아, 내가 너무 지금 도망치어서 이렇게 굶주려서 왔는데 혹시 먹을 것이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때 어, 아히멜렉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지금 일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떡은 없는데 거룩한 떡은 있다. 만약에 너와 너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그 여자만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내가 이 떡을 너에게 줄 수 있다. 그래서 다윗과 그 함께하는 사람들은 어, 거룩한 떡, 그 진설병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진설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레위기에 의하면은 매 안식일마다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그러한 떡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어, 그 제사장들에게만 돌려지며, 그리고 이 제사장들은 하나님 어, 거룩한 장소에서 이 떡을 먹었어야 됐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 하나님께서는 분명 어, 이 제사장들만 먹어야 된다는 이 진설병을 이 다윗과 그 함께한 자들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성경 어디에도 이들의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잘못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왜 그들은 제사장만 먹도록 규정된 이 진설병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무런 그런 책임의 문책도 받지 않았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제사의 규례와 어떠한 전통을 그 지키려는 그런 것보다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는 데 더욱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굶주려, 굶주림에 의해서 생명의 불씨가 꺼져가며 안식일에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들이 그들의 필요가 채워지고 생명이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바라고 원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과 병행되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서 있는 것이 아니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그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그 율법의 준수와 그 자기들의 전통에 집착한 나머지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이 안식일을 허락하신 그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했, 못했던 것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제가 의문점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아, 왜 하필 다윗은 놉 지역의 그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갔을까? 어, 그 당시에 자기의 그 멘토와 같은 사무엘도 있었고, 또 자기의 뭐 형의 집이나 그 아버지의 집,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의 집에 충분히 찾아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필 놉 지역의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갔을까?
어, 당시 놉 지역에는 하나님의 그 성막이 그곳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 아히멜렉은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며 제사를 드리는 이러한 직무를 수행하고 있었죠. 그래서 다윗은 표면적으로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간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 그 다윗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찾아가신, 찾아간 것이요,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을 나의 피난처, 강한 산성, 강한 요새 삼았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그 다윗의 신음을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생명이 보존될 수 있는 은혜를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깨닫기 원하신 것입니다. 야, 너희가 지키는 그 율법과 규례와 전통, 이거 단순히 지키는 차원에서만 머물지 마라. 그것을 넘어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너희가 경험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이 예수님의 마음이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에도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어, 살아갈 때 신앙의 열심의 그 차원에서만 우리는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넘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어, 제가 주일마다 이제 찬양 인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제가 가장 경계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사역의 그 열심에, 그 습관적인 사역에 사로잡혀가지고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어, 제가 주일날 일 부에서 삼 부까지 어, 이게 같은 찬양으로 이렇게 세 번 부르다 보면은 한 삼, 삼 부 정도 되면은 어, 이 곡을 빠삭하게 다 외웁니다. 그래서 완전히 몸 따로 머리 따로 이렇게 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습관적으로 제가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의 그 가사로 하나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제 안에 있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나의 습관적인 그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는 이런 것이죠. 어, 저희가 입내송으로 예수 우리 왕이여 부르지 않습니까? 제가 그거 하루에 매주 세 번 부르거든요. 한 달에 열두 번, 제가 한 십 개월 정도 됐을 때 한 백이십, 백이십 번 정도 불렀어요. 예. 어, 제가 그래서 올해 누가 뭐래도 저의 십팔 번 그런 애창 찬양은 바로 예수 우리 왕이여입니다. 아, 근데 제가 정말 무서워하는 것은 제가 매주 매주 습관적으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이렇게 부르면서 정작 내가 이곳 가운데 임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이곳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할까 봐 그게 너무나 제 마음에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 습관적인 사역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리는 것이죠. 아, 그래서 저는 그 때때로 정말 간절하게 처절, 철저하게, 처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새롭고 신선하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내가 주 앞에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을 주여 새롭게 하여 주셔서 내가 습관적으로 하는 이 모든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놓쳐버린 것이 아니라 그 사역을 넘어 그 신앙을 넘어 거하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의 그 간구가 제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매주 예배드리며 또 기도하고 찬양하며 아침마다 이렇게 큐티를 하며 하는 이 모든 신앙의 열심이 그 단순히 열심의 차원에서만 머물게 된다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의 그 신앙의 수준에 밖에 우리는 머물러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그 신앙의 열심을 넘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함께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크고 깊고 놀라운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성전 안에서 일을 하는 그 제사장의 예를 들어서 바리새인들에게 어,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어, 구약에서는 안식일에 일을 해도 면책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어, 그들은 제사장이어서 안식일에 일을 해도 아무 꺼리낌이 없다는, 없다기보다 안식일에 성전에, 성전 안에서 일을 하며 하나님의 그 제사를 도우며 궁극적으로 그들의 섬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안식을 어, 누리는 그런 돕는 자로 그들이 서 있었기 때문에 그, 그들이 안식일을 어겨도 그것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어, 근데 예수님께서 어, 육 절에서 자신이 성전보다 더 큰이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음, 성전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일을 해도 그들에게 죄가 되지 않았는데 하물며 성전보다 더 크시며 성전 자체가 되시며 그 안식일의 주인이시며 모든 선지자들의 예언과 그 율법의 실체가 되시는 어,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사역을 수행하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믿으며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안식 가운데로 들어오게 하는 그러한 일꾼들로 부름받은 제자들이 그들이 설령 안식일을 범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그러한 일꾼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를 종합하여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여러분, 이것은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어, 인용하여서 하신 말씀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가는 모든 백성들이 단순히 그 제사의 차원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하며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필요와 궁핍함이 채워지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경험하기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같이 무죄한 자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그 시선을 가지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이시죠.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그 지나친 종교적인 열심에 사로잡혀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그 엄격한 그 종교적 잣대로 자신들을 그 채찍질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 판단의 잣대로 주변 사람들을 바라보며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그런 행동을 하였죠. 어, 사도행전 구 장에, 구 장에 보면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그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나오죠. 사도 바울 또한, 또한 자신의 그 엄격한 전통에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비난하는 그런 박해자의 삶을 이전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의 시선이 완전히 바뀌게 되죠. 그의 시선이 바뀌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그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사도 바울의 온 인생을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이 사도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 동안 은혜 베푸시는 그 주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수많은 지역의 교회를 세우고 그리스도를 일으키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고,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또한 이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주님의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의 계명을 알려주신 이유와 목적인 것이죠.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보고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의 삶을 영원토록 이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아까 칠 절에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어, 이 자비가 그 원래 그 인용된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서는 인애라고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인애의 히브리어 원어는 바로 헤세드입니다. 여러분, 헤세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언약에 근거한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성실하시고 신실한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영원토록 이끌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로는 우리의 죄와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무너져서 어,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틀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사이가 멀어졌다라고 우리가 느낄 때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이유 알 수 없는 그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고 풀리지 않는 우리 삶 가운데 그 난제가 닥쳐옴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날 버린 것이 아닌가? 이러한 그 의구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그럴 때마다 낙심하지 마십시다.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인애하심, 그 헤세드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영원한 안식을 향하여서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실 것입니다. 어, 시편 기자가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에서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새벽 날개가 무엇입니까? 어, 동해바다에 일출을 보러 가면요, 처음에 해가 저 지, 지평선 넘어 살짝 올라왔을 때는 바다가 깜깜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시간이 흐르면, 그 해가 조금씩 떠오르면은 어느 순간에 그 태양의 그 빛이 빛의 속도로 바다를 붉게 비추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빠른 속도로 바다 끝까지 하나님을 피하여서 우리가 떠난다 할지라도 그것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일으키시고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이 우리 삶을 영원토록 이끌고 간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삼십구 절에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사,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누릴 그 끝날까지 그 끊어지지 않는 그 헤세드의 그 신실한 사랑으로 우리 삶을 붙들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 예배를 통하여서 또 말씀과 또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 그 주님의 자비와 우리 자비와 우리 사랑, 그 사랑이 우리 삶을 이끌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더 확신하며 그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같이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시선이 아닌 주님의 자비와 사랑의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할 때에 우리가 비로소 가능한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우리가 가지, 예수님 안에 우리가 온전히 붙어 있을 때에 우리 가운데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열매, 성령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열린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가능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을 일으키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 가운데 그분 가운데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전에 바리새인들과 바리새인들처럼 가졌던 이러한 그 육체적 소욕을 거슬려 어, 사랑과 화평, 그러한 희락과 자비, 그 성령의 열매를 열매가 맺히는 그 삶으로 우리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어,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거하는 삶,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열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어, 제가 이제 신학교를 한 일 년 정도 다녔는데요. 제가 다니면은 어, 저의 이 모난 성품들이 정말 잘 다듬어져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그 인애가 그 정말 풍성할 줄 알았어요. 아, 근데 한 일 년 정도 다녀보니까요, 그 책 한번 읽어본 사람이 무섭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 년 그 남짓 배운 그 얕은 지식을 가지고 저만의 그 판단의 그 잣대와 기준을 자꾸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옳고 그름을 판단해요. 그리고 사람을 바라보면서 속으로 야, 이것은 잘못됐어, 이건 아니야, 어, 이런 판단과 정죄의 시각이 계속 제가, 제 마음 가운데 올라오더라고요. 어, 내가 익히는 지식이 어, 어떠한 그 종교적인 열심이 그 이웃을 향한 그 사랑의 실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이웃을 사랑하는 그 계명을 온전히 실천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저 안에 있는 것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어, 그렇게 제 마음 가운데 괴로움이 사로잡혀 있을 때에 제가 정말 주님 앞에 나아가 노력했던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저의 그 모든 연약함을 완전히 덮어버리도록 노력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어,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렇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로 나를 덮어주시옵소서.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사는 인생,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며 그분과 온전한 연합을 누리며 사는 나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시선으로 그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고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렇게 하루하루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비로소 저의 그 완악한 시선이 주님의 자비와 사랑과 은혜와 긍휼, 그 시선으로 바뀌게 되고, 그 시선으로 말미암아 원수를 사랑하게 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되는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저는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어, 우리는 본성상 바리새인과 같은 존재입니다. 선을 행할 능력이 우리 가운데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의 힘을 의지하기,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위해, 우리 가운데 그 은혜가 마르지 아니하기 위해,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시선과 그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가지며 그 마음으로 우리가 세상의 가운데에 나가기 위하여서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이끌려 그 사랑으로 서로를 돌보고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일으키며 세상 가운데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전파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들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